거미집은 그립겠어? 하긴 그리울 리가 있겠어? 나도 갈 때마다 기분이 거시기하더만. 나중에 얼굴 좀 보자. 그때처럼 한 번 더 칼 쥐는 법 좀 제대로 가르쳐줄란께. 아야, 그래도 그중엔 내가 제일 맛나게 쓰는 법을 가르쳐줬잖아. 어깨 힘 좀 빼라. 네 데리러 온 것도 아니고 그때처럼 뭘 가르쳐주려고 온 것도 아닌게. 이 새끼 아직 그 집에 있잖아. 아니? 어, 아닌가. 이제 없던가. 글쎄 뭔 일이 있었디야. 나가 그 사정은 잘 몰라서 말이지. 뭐 그래도 뭔 일이 있긴 했는갑네.
어, 그런데 이 검 잘 안 뽑히네요?
그 검 뽑을 거면 각오는 해라.
나를 여기까지 모은 것도 징한 일이다. 우리 요시히데야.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. 다음에 너희 애비들 얘기나 거시기 해보자고. 요시히데.
그래, 내가 왔다.